매지 제거한 상태입니다. 팀장님이 너무 잘 팠다고 자랑해서 <laughs> 찍어줘야 됩니다. 대단하십니다. 에프엠이네요, 완전. 꼭 메꿈을 해줘야 돼요. 맞죠?
왜 할까요?
알면서 뭘 물어봐요. <laughs> 능청스럽게.
아, 질문 좀 안 했으면 좋겠어.
나중에 줄눈 넣을 때 엄청 후회하게 되거든.
이 색 때문에요?
여러 가지가 있는데 맞아요, 이 색 때문이에요. <laughs> 위에 할 때 잘 안 보여요, 그늘져서. 끝에는 이렇게 접어서. 생각보다 카메라가 짧게, 짧아, 길이가. 이렇게 잘 보이나요? 아까 아래쪽에 구멍난 데가 많았는데 잘 메꿔서 이색은 나지 않았어요. 맨 꼭대기에도 잘 들어갔고요. 저는 액상형으로 넣었기 때문에 좀 편하게 넣을 수 있었고요. 가사 시간도 좀 길었고 벽줄눈이 모두 끝났습니다. 현관을 집진하실 때는 이쪽에 걸레받이 위에 올라와 있는, 어, 백시멘트들을 같이 집진해줘야 됩니다. 이런데, 그리고 이런 것도. 그렇게 안 하면 줄눈 넣다가 뭐 현관문을 딱 열면서 바람에 의해서 이런 것들이 줄눈에 콕 내려와서 박힙니다.
이게 라운드 타일이기 때문에 안쪽까지 바짝 넣게 되면 테이프에 묻게 돼요. 줄눈제가. 이 정도 간격이 제일 예뻐요.